고집이 센 사람들의 표정은 대체로 엄격합니다. 내면에 깔려있는 생각이 경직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딱딱한 표정을 한 사람과 오래 함께 있으면 누구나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타인을 피곤하게 하는지 안 하는지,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굳어있는지 아닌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거울 속 표정이 경직되어 있다면 머릿속이 복잡한 것입니다. 이것만 옳다는 완고한 고집은 타인을 받아들이는 마음을 막아버립니다. 자기 기준을 내려놓는 것은 아상을 버린다는 것입니다. 아상을 버리면 내가 행복해집니다. 나에게 기쁨이 생기고 배움이 생깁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우선 내가 피곤해지고 다른 사람들의 말도 귀에 들리지 않게 됩니다. 인간은 수양의 경지가 높아질수록 겸손하고 양보심이 많고 자비하며 대인관계가 원만해진다. 누군가를 도울 때 가장 염두에 둘 일은 상대방이 도움을 필요로 하느냐이다.